저 회사의 그 삼성 동기들 있잖아요. 지금 다 그만두고 집에서 놀고 있거나, 왜냐면 육아의 그 벽을 넘지 못했어요, 여자분들. 또 애는 1년, 2년에 크지 않거든요. 뭐 육아휴직 3년 주는 공무원, 교사 많잖아요. 그래도 그 3년으로 아이가 다 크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벽을 넘지 못하고 그만둔 친구들도 많고, 또 남자 동기분들도 이제 퇴직을 고민하는 거예요. 40대 중후반이 되니까 이제 앞으로 20년, 30년이 뭐예요? 훨씬 더 오래 살잖아요. 그동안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살지? 놀 수는 없잖아요. 꼭 돈이 많아도. 저는 그런 고민을 해본 적이 없을 정도로 우리 일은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이잖아요. 제가 나이 들어서도 영업 선택이고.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와, 이거 내가 어떻게 그렇게 30대 초반에 현명한 결정을 해서 평가사가 됐을까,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